지금 같으면 송암동 거기다가 버스를 내려버려서 거기서 또 기도병원에 걸어갔어. 애기 없고.
언제 총 맞으신 거예요?
오일팔 때,
오일팔, 근데 오일팔도 날짜가 있던데.
음, 고등학교 삼 학년 때, 그때 한참 이제 시민들이 다 나서고 학생들까지 다 나섰지.
음, 음,
이십일 일경 뭐도 그쯤에 한참 막 그 무서울 때.
이십일 일. 음.
내가 죽기 전에 우리가 저기 살 때 갱님이 집, 지붕에가 이쁜 새가 하나 있더라고. 거시기 집에서 키운 새요. 근데 나중에 또 요리 하나가 왔더라고 그놈이. 그래서 네가 새가 되었냐 내가 그래가지고 학교 여기서 삼 년 다니고 광주로 이제 광주 사리제로 갔지. 여기가 교문인데 문도 없어져 버렸어. 이제. 이제 학교도 없어지고 우리들도 늙고 이제 세상은 이제 다 끝났어.